할렐루야. 지구촌 곳곳에서 하늘나라를 향해 성령의 인도함 받고 예수님 의지하고 순례자의 길을 가고 계시는 믿음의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꿀송이보약 큐티를 인도하고 있는 노록수 선교사입니다. 저는 여전히 한국의 구정 명절을 당해서 제가 나고 자란 오랜만에 고향의 품에 푹 안겨서 형님 형수님의 이런 보호를 받으면서 편안하게 몸과 마음을 좀 회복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아주 심한 독감과 감기로 힘들었는데 조금씩 차도를 보이고 좋아지고 있습니다. 또 많이 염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회복되듯이 이 유튜브로 함께 성경 공부하시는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 여러분의 질병과 아픔도 이 유튜브 성경 공부를 통해서 함께 하면서 차도가 있고 회복이 되어지고 치료가 되어지는 여호와 라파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2020년 1월의 마지막 날, 1월 31일 금요일입니다. 와, 엊그저께 말하자면 새해를 시작했는데 한 달이 그냥 쏜살같이 지나갑니다. 워마, 이런 식으로 올해도 또 12달이 쏜살같이 지나갑니다. 그럼 우리는 또 요한계시록까지 또 성경 일독을 하면서 성경과 함께 매일매일 하루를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위로하시고 말씀 가운데 지혜를 주시고 말씀 가운데 은혜 베푸실 줄 믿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참 복 있는 자라고 시편 1편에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자, 우리가 이제 1월 마지막 날 1월 31일 날 창세기 출애굽기를 마치고 하루에 3장씩 이렇게 공부를 해와서 레위기서에 도착을 합니다. 레위기서. 레위기서는 그 주제가 뭐냐면은 하나님이 거룩하니 하나님의 백성된 너희도 거룩하라. 그 말씀에 있는 것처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게 하나님의 의도예요. 하나님의 수많은 특성 가운데 하나가, 속성 가운데 하나가 거룩하심이잖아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지금도 보좌 앞에 천사들이 매일 쉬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해서 찬송하고 있잖아요. 참 저와 여러분, 우리 인간들은 그 거룩함에 대해서 그렇게 귀하고 간절함 이게 부족하잖아요. 죄인들이라. 근데 하나님의 속성은 그렇게 거룩한 것이 아버지께는 중요한가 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이 추구해야 될 성품 중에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거룩함이라. 이 거룩함이 없이는 예수님의 향기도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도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세상 사람하고는 말하는 것이 다르고 생각하는 것이 다르고 행동하는 것이 다르고, 세상 사람들은 한마디로 이기적인 자기중심적인 그런 바탕에서 삶을 살아가거든요. 근데 예수 믿는 우리는 십자가의 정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두 가지 정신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아무래도 불신자들하고는 다르죠. 그 우리 모습에 죄를 좋아하거나 더러운 것을 좋아하거나 이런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싫어하잖아요. 불신자들은 그냥 막 더러운 말을 하고 죄를 짓는 걸 낄낄거리고 좋아하는데, 예수 믿는 믿음의 사람들 보면 전혀 그런 더러운 말을 안 하죠. 욕도 잘 안 하잖아요. 욕도 안 해요. 그 내가 언젠가 우리 아이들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하영아, 하은아, 너희들도 목사님 딸이고 아들이지만 학교에서 성질나면 친구들하고 욕할 때도 있었지? 그렇게 물어봤더니 신기하게도 우리 하영이, 하은이, 하연이는 욕한 것이 잘 기억이 안 난대요. 마음속으로는 그 욕이 생각났지만 그 욕이 습관이 안 돼 있고, 또 예수 믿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게 말이 달라요. 예수 안 믿는 세상 아이들은요, 어머 입만 벌리면 C로 시작하는 욕하고 막 Z로 시작하는 욕이 막 쉽게 나와버려요. 그러니까 이 거룩함, 구약의 레위기서가 강조하는 이 거룩함은 하나님 백성들에게 현저한 특징이 돼야 된다.
어린아이든 노인이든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닮아서 거룩함을 추구해야 된다. 예, 그런 주제를 전제로 하시고 레위기서를 오늘 공부하겠습니다. 레위기서 1장에 보면 번제에 대해서 이제 5가지 중요한 제사가 있잖아요. 레위기서에 가리킨 게. 그 첫째가 제일 중요한 제사 중에 하나가 번제예요. 번제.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이미 모세의 이 율법이 들어서기 전부터 우리가 창세기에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모리아산 올라가면서 물어보냐요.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이 번제는 아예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에도 계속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였어요. 번제. 근데 이 번제에서 희생당하는 그 짐승이 바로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실 일을 이미 성경은 창세기부터 쫙 구약에 예수님의 피를 계속 예고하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구약을 탁 쥐어짜면 짐승의 피가 나오고 신약을 쥐어짜면 예수님의 피가 나온다 그러잖아요. 신구약 성경은 어디를 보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가 다 십자가의 피가 흐르고 있는 책이 성경책이에요. 여러분 그런 것을 아시고 성경을 같이 보시면 훨씬 더 구속사적인 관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관점에서 성경을 자꾸 읽으셔야 됩니다. 하나의 도덕적인 관점, 윤리적인 관점, 이 성경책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착한 사람이 될까 이런 생각보다는요, 이 성경책을 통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어떻게 내가 더 선명하게 만날까? 예수님은 나를 어떻게 구원하셨나? 항상 여기에 주님이 나를 위해서 행하신 일에 항상 강조점을 가지고 성경을 읽는 그런 성경관을 가지셔야 된다. 그래서 번제라는 것은 제물을 갖다가 번제물에 이제 먼저 머리에 안수를 해요. 예. 3절부터 이제 딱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니, 수컷 소는 수컷으로 드렸어요. 번제를 제일 큰 제물이죠. 그 비싸니까요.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누구는 이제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는 그 사람이 자기가 자기 손으로 번제물에 손을 얹어요. 이게 뭐예요? 이 죄인의 죄가 이 짐승에게 전가된다 이거예요.
그 구약부터 벌써 죄를 전가하는 법을 하나님은 가르치셨잖아요. 예수님에게 저와 여러분의 죄를 전가해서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죽는 일을 이미 구약의 이 제사들을, 번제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미 말씀하셨다는 거죠. 이미 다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가 새삼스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그는 이제 번제물의 머리에 자기 죄를 전가하는 안수를 하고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인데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막에 뿌릴 것이다. 그러니까 제사장도 제물을 잡지만요, 그 짐승을 가지고 간 사람도 같이 잡아요. 사실 저와 여러분의 죄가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죽인 거잖아요. 주님은 죄가 없으신 분인데 우리의 죄가 주님을 죽인 거잖아요. 예. 그래서 참 이 생각만 하면 얼마나 주님 앞에 감사하는지. 내 추한 죄악이 메시아 죽였네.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내 추악한 죄악이 메시아를 죽였네. 늘 그렇게 노래를 합니다. 예. 그래서 그 수송아지를 잡아서 이제 <coughs> 죄송합니다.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에 사방에 뿌려. 그 짐승의 피를 회막문 앞에 뿌립니다. 예수님의 피가 우리 마음에 뿌려졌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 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예수님의 피가 흘려졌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어요. 죄인들이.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들어 가죽을 벗겨라. 완전히 죄를 그냥 다 벗겨내고, 다리를 잘라 각을 뜬다는 완전한 정결한 제물로 깨끗하게 씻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죠. 그 예수님은 우리의 속죄 제물이 되어서 가죽이 벗겨지고 각이 떠지고 그보다 더, 더 힘든 고난을 받으시고 양손과 양발과 창에 옆구리에 창 찔리심을 당하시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번제할 어린 양으로 바쳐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집이 가난해서 숫 소를 드릴 만한 형편이 못 되면 양을 가지고 가서 바치고, 양을 가서 바칠 만한 형편이 못 되면은 새의 번제나 산비둘기, 집비둘기 같은 걸 그 새끼로 예물을 드린다 그래요. 집 비둘기 새끼는 부담 안 되고 하나님 앞에 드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고마우신 하나님이세요. 내 형편에 맞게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 제사 드릴 수 있게 해주신다. 요즘 귀신 섬기는 무당들 보세요. 정성이 들어가야 된다고 그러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돈을 그냥 뺏어갖고 그냥 큰 굿을 한다고 해갖고 몇백만 원, 몇천만 원씩 굿을 합니까? 우리 하나님은요, 집비둘기 새끼 하나를 갖고도 그 제물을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레위기 2장에 가면은 소제에 대해서 나옵니다. 소제. 이 소제는 5가지 레위기 제사 중에서 유일하게 짐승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곡식을 드리는 거예요. 다 아시죠? 알아도 우리가 맨날 이렇게 다시 읽고 다시 읽고 하면서 더 확실하게 아는 거예요. 알아도 잊어버리잖아요, 사람이. 2장 1절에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가져갈 것이요. 곡식 가루를 가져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소제라면요, 하나님은 내 자신의 자아가 다 깨지고 갈가지고 가루가 돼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소제의 제사가 될 수 있어요. 예수 믿으면서도 우리 자아가 잘 깨지질 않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더 자아가 강해지잖아요. 그 할아버지 할머니 고집 못 꺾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저는 주께 기도합니다. 이런 소제의 제사 이런 걸 읽으면서 하나님, 제가 나이가 들더라도 하나님, 이제 62살인데 70, 80, 90 되더라도 하나님 나이가 들수록 자아가 깨지고 보들보들해서 내 자아가 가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내가 먼저 손 내밀게 해주시고, 내가 먼저 깨지게 하시고, 내가 먼저 낮아지게 해주십시오. 그게 이제 평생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의 소원 중에 하나죠. 자아가 깨트려지고 자신을 돌아볼 수 있게. 예, 자신을 돌아보.
전에 선교지에 어떤 목사님 사모님이 방문하셔가지고 사모님께서 특강을 하시는데, 사모님의 그 특강이 제가 참 마음에 잊혀지지가 않아요. 사모님 뭐라고 하시냐면, 여러분 자녀들을 결혼시킬 때 그 배우자 될 사람의 가장 기본적인 기본기가 뭐냐? 자신을 돌아볼 줄 아는 사람이어야 돼. 사람들이 다툼이 일어났을 때 보면 자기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꼭 남을 손가락, 이 손가락 하나가 남을 가리킬 때 나머지 손가락 네 개는 나를 도로 가리키고 있다는 것을 내가 생각을 못하고 맨날 남만 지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를 지적해, 나를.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자아가 깨진 내 자신이 되게 해주십시오. 고운 가루가 돼서 향기로운 기름을 가지고 제사장한테 갖다 바치는 것이 소제물이다. 그리고 그 소제물을 드릴 때 또 하나 중요한 것이 13절에 뭘 쳐야 돼요? 유향도 쳐야 되지만 또 뭘 쳐야 돼요? 아시는 분 다 알아요. 소금을 쳐요. 이것은 정결함을 말하는 거죠. 소금은 썩지 않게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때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정결해야 되고 깨끗해야 된다. 그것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3장에 가면은 이제 번제와 소제에 대해서 말씀하신 다음에 레위기 3장에는 이제 화목제에 대해서, 화목제. 화목제. 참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목제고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화목제물이 되셔서 하나님과 우리 자신을, 우리 사이를 화목케 하시고 유대인과 이방인의 벽을 허물어 버리신 화목의 대가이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화목제물이시죠. 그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의 특징 중에 하나는 또 뭐냐면 거룩함뿐만 아니라 화목한, 항상 예수 믿는 사람이 끼어들면 이게 서로 사랑하고 양보하고 화목하고 화해를 이루는 이런 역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의 특징이 돼야 된다. 참 요즘 과격한 어떤 목사님들은 정치적으로 견해를 달리해가지고 미국과 일본과 한국이 합작을 해서 김정은이와 북한 사람들 다 전쟁 일으켜서 싹 죽여버려야 된대. 근데 이제 그 정치적으로 동참하는 사람들은 막 그걸 아멘 아멘 하고 따라가요. 예. 제가 참 마음이 아프죠. 예수 믿는 정신은 아닌 것 같는데 화목 제물이 되어서 원수까지도 사랑하게 하시는 우리 주님의 그 정신을 생각할 때 참, 그 불쌍한 북한 사람들 우리가 다 죽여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안 죽겠습니까? 어떻게든지 우리는 그런 과격한 생각보다는요, 하나님께 기도해서 아버지께서 우리나라에 기적적으로 평화 통일의 날을 주시도록, 그게 최상 아닙니까, 여러분? 네. 이 화목제물을 우리 성경에서 읽으면서 성경이야 뭐라고 하든지 나는 상관없어, 내 생각이 옳아 그러지 마시고요. 화목제물 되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어느 갈등이 있는 상황 속에서도 최선의 방책은 화목하는 거예요. 평화통일 이루는 겁니다. 네. 그렇지 않으면 함께 망하는 거예요. 서로 싸우면. 3장 1절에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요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 내장에 든 기름과 내장에 화제를 드리는 것은, 화목제는 화제를 드리는 것은 확 내장이라는 것을 불에 확 태워서 드리면 그게 이제 그 냄새를 하나님께서 이제 맡으시고, 그 화목제를 기뻐하신 거예요. 우리가 이제 어떤 사람하고 불화한 일이 있거든 하나님 앞에 화목제물을 가지고 가서 화목의 제사를 드리고 서로 같이 음식을 나누면서 화목하는 거죠. 예, 예수 믿는 우리는요, 원수든지 그가 적이든지 그 누구라도 할 수만 있는 대로 예수님의 화목 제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우리를 화목케 하신, 그리고 화목케 하라는 명령을 주신 우리 주님을 본받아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1월의 마지막 날 화목의 제물 되시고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화목한 화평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